예, 요거 앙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은이온, 이거 은이온이죠. 은이온은 염화이온이랑 반응해서 AgCl 앙금이 되고요. 흰색 앙금이 됩니다. 흰색. 사실 뭐 브롬이나 I 마이너스나 뭐 Br 마이너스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나오니까 이거는 여기만 쓸게요. 이만큼만. 그다음에 칼슘 이온은 탄산 이온이랑 반응해서
분석.
탄산칼슘이 됩니다. 이게 흰색입니다. 흰색. 근데 이게 황산이랑도 돼요. 사실은 황산 이온이랑 반응해서 황산칼슘도 됩니다. 요것도 흰색이에요. <clears throat> 바륨 이온도 탄산 이온이랑도 반응하고, 그럼 탄산 바륨 됩니다. 탄산 바륨. 황산 바륨도 됩니다. 황산 이온이랑도 반응해요. 황산 바륨도 돼. 납은 아이오디나 이온이랑 반응해서 아이오디나 납이라고 하게 됩니다. 아이오디나 납, 노란색. <clears throat> 근데 이게 황화 이온이랑도 되긴 해요. 황화 이온, 황화납 이런 것도 돼요. 황화납, 황화납 검은색. 그 다음에 카드뮴이라고 하느냐, 얘는 카드뮴, 카드뮴, 카드뮴인가? 카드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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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뮴인데 얘는 이제 황화 카드뮴이 되고요. 황화 카드뮴 됩니다. 이거 검은색. 그 다음에 그거만 알면 되겠네. 예. 황화 카드뮴 검은색 아니다. 노란색이다. 노란색. 미안해요. 노란색입니다.
<clears throat> 자, 넘겨볼게요. 뒤집어서 요건 없네. 요거 앙금 없고요. 예. 여기서 요거만 하면 되겠다. 요거 채워보세요. 예. 요거 채워보십시오. 써봤죠? 예. 아무튼 납은 아이오디나 납, 노란색, 황화 납, 검은색, 바륨은 탄산 바륨, 황산 바륨 둘 다 흰색이고요. 카드뮴은 황화 카드뮴인데 황화 카드뮴이 노란색이고, 그 다음에 칼슘은 탄산 칼슘, 황산 칼슘 둘 다 흰색, 은은 염화은 흰색. 이렇게 외우면 돼. 그죠? 예, 수고했고요.